역대하 이십칠 장 함께 읽겠습니다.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유다 산중의 성읍들을 건축하며 숲을 가운데 견고한 진영들과 망대를 건축하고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 해에 암몬 자손이 은 백 달란트와 밀 만 고르와 보리 만 고르를 바쳤고 제이 년에 제삼 년에 이 년과 삼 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전쟁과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이십오 세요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십육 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때를 따라 풍성한 은혜 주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웃시야 왕, 이어서 요담 왕, 또 아하스, 히스기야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웃시야 왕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된 그의 아들 요담 왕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웃시야 왕은 어제 우리가 이십육 장에서 보다시피 음, 참 훌륭한 왕이었고 오랜 기간 통치를 했지만은 마지막에 아, 그가 잘못해서, 어, 문둥병이 걸려서 별궁에서 남은 여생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스가랴 선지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의 가르침을 받아서 하나님을 진심으로 찾고 그 덕분에 형통했거든요. 그런데 아, 그의 강성함이 교만함을 가져오게 되고 제사장만 할 수 있는 분향하는 일을 자기가 하겠다고 나섰다가 문둥병이 걸려서 남은 인생을 별궁에서 지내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가 별궁에 지내는 동안에 한 십여 년 동안은 그의 아들 요담을 섭정하는 그런 통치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왕이 곧바로 죽은 게 아니라 마지막 한 십 년 동안은 별궁에서 이제 나병이 걸렸으니까 별궁에 있으면서 자기 아들 요담이, 어, 아버지를 대신해서 나라를 다스렸던 겁니다. 아버지가 죽은 건 아니고 아직 살아있는 동안에 다스리다가 아버지가 죽고 나서도 마저 이제 왕으로, 진짜 왕으로 등극을 해서 다스리는데, 이 요담이 이십오 세 왕이 되어서 십육 년을 다스렸다. 그러니까 한 십 년 정도는 섭정을 하고 한 육 년 정도는 자기가 혼자 단독으로 이제 왕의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그의 어머니는 여루사요, 또 제사장이었던 사독의 딸입니다. 이십칠 장 이 절에 보면은 그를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전체적으로 볼 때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습니다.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행위대로. 웃시야가 말년에 한 십 년 정도는 이제, 어, 제사장만 할 수 있는 분향하는 일을 했다가, 어, 문둥병 걸렸는데, 그건 빼고 그 앞에 스가랴가 죽기 전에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찾다가 형통하고 강성했던 그때의 모습입니다. 그때 그 아버지 웃시야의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했다. 백성은 여전히 부패했다. 그리고 그가 얼마나 이제 강성했는지 성읍을 아주 튼튼하게, 어, 건축을 합니다. 삼 절에 보니 성전 윗문을 건축하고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유다 산중에 성읍들을 건축하며 수풀 가운데 견고한 진영들과 망대를 건축했다. 국방을 아주 튼튼하게 강화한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 이 나라를 지켜주십시오. 제가 왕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를 돌보아 주시옵소서. 기도도 했겠죠. 정직하게 행하였으니까. 기도라고 하는 것은 앉아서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라를 지켜달라고 기도하면서 동시에 국방을 아주 튼튼하게 적들을 감시하는 망대를 세우고 적들을 방어하는 성벽을 또 튼튼히 하고 성전 윗문을 또 건축하고 여기저기 적을 물리칠 수 있는, 방어할 수 있는 그런 대비책을 많이 세웠단 말이죠. 기도라고 하는 것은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으로도 해야 되겠지만은 행동으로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저 일 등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학생이라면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겠죠. 어? 입으로만, 말로만 일 등하게 해달라 그러고 맨날 뭐 스마트폰만 가지고 놀고 공부도 안 하고 그러면 안 되겠죠. 열심히 일하면서 음? 하나님 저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다면 열심히 일을 해야죠. 일은 안 하고 맨날 빈둥빈둥 놀기만 하면서 어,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이건 올바른 기도가 될 수가 없습니다. 음? 하나님 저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했다면 열심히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예배 참석하고 열심히 해야죠. 어, 가만히 앉아가지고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 옳은 기도가 아닙니다. 아니, 기도, 좋은 기도는 행동이 뒤따르는 거죠. 자, 아무튼 이 요담은 그렇게 열심히 또 성벽을 튼튼히 쌓고 강화하고, 그런 덕분에 이제 오 절에 보니까 암몬 왕과 싸워서 이기고 그 암몬 왕으로부터 조공을 아주 많이 받았습니다. 은 백 달란트와 밀 만 고르와 보리 만 고르를 받았고 이 년, 삼 년째에도 그렇게 삼 년 동안 아주 이런 많은 조공을 받았습니다. 아, 그것은 아마 그의 할아버지였던 아마샤가 뿌린 씨앗이 아닌가 싶어요. 예, 이십오 장에 가서 보면은 그의 할아버지 아마샤 왕 때에 에돔이 침략을 해오지요. 에돔 군대가 들어올 때에 자기 군대 삼십만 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 왕, 아, 왕으로부터 이제 십만 명의 용병을 은 백 달란트를 주고 사옵니다. 선불을 주고 데리고 오죠. 에, 그래서 선지자가 아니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그 뭐 하는 짓입니까? 당장 이 용병들 돌려보내십시오 했더니, 야 그러면 나 선불로 좀 은 백 달란트 어떡하냐, 그거 포기해야 되냐 했더니 그거 포기하면 하나님이 훨씬 더 많은 것을 주실 겁니다. 이십오 장 구 절에 그리 말하죠. 어찌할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응? 왕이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 돈을 포기하면 포기한 것보다 하나님은 능히 많이 주실 것입니다 라고 했더니 포기했어요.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나가서 이겼습니다. 그렇게 포기했더니 그의 이제 손자 되는 이 요담 왕 때에 그가 포기했던 은 백 달란트뿐만 아니라 밀 만 고르와 보리 만 고르까지 이 년, 삼 년 동안 그렇게 받았다. 하나님을 위해서 기꺼이 포기한다면 하나님은 포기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육 절에 보면은 이 요담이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성하여 졌더라. 바른 길, 정도죠. 정도. 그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했고 정도를 걸었습니다. 바른 길로 걸었더니 점점 강하여졌더라. 응?
그리고 그가 죽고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었다. 이십오 세에 왕이 되어 십육 년 다스렸으면은 몇 살에 죽은 거죠? 마흔한 살. 사십일 세에 죽었어요. 요즘 나이로 치면 너무 젊은 때잖아요. 어? 나라를 뭐 오래 막 그의 아버지처럼 막 오십이 년 이렇게 다스리지를 못했어요. 어? 그것도 십육 년 중에 십 년 정도는 섭정을 했고 겨우 육 년 정도 짧은 기간 다스렸지만 그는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했고 정도를 걸었던, 그리고 하나님 은혜로 아주 형통하고 강성한 그런 왕이었습니다. 사십일 세에 단명을 했지만은 부와 명예와 권세를 누린 그런 왕이었단 말이죠. 하나님 앞에 바른 길을 걸어감으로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았던 왕이 이 요담 왕입니다. 그런데 이 절에 보니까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않았다. 성전에는 들어가지 않았다. 아, 왜 그랬을까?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 왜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을까? 얼른 생각하기는 아, 그럼 예배를 안 드렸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성전에 안 들어갔다는 얘기는 이제 그의 아버지 웃시야를 통해서 배운 거죠. 그의 아버지 웃시야가 함부로 성전에 들어가서 제사장만 할 수 있는 분향하는 일을 하겠다고 나섰다가 문둥병 걸렸잖아요. 십 년 동안 별궁에서 지나다가 비참하게 죽은 거죠. 그걸 봤어요. 그걸 십 년 동안 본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 요담왕은 마음에 그런 생각했겠죠. 나는 저러지 말아야겠다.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다는 말은 아예 하나님 섬기지 않았다, 예배를 드리지 않았다 그런 말이 아니라 자기 아버지처럼 함부로 성전에 들어가서 분향하거나 그런 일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정도를 걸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얼른 이 말만 듣고 놓고 볼 때, 아니 말이야, 왕이 돼가지고 모범을 보여야지, 성전에 가서 막 하나님 섬기고 제사를 드리고 해야지, 아니 왜, 왜 안 들어갔을까? 아, 그러나 웃시야를 보고 반면교사로 삼았다고 보여집니다. 웃시야는 죽기 전에, 이 스가랴가 죽기 전에는 정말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의지하고 그러므로 형통했지만, 스가랴 선지자가 죽고 나서는 하나님을 버리고 어, 해서는 안 되는 일, 분향하는 일을 자기가 하겠다고 나섰다가 나병에 걸려서 어, 십 년 동안 어, 그렇게 구별된 그런 별궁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가 강성해지자 교만했다 하고 성경은 이야기하죠. 성전에 나가지 않았다. 이 말은 아버지처럼 성전에서 범죄하지 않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좋은 모습은 쏙 빼닮고 나쁜 모습은 아, 닮지 않은 거예요. 아버지 웃시야의 그 통치와 삶을 보면서 아, 저건 내가 닮아야겠다 하는 것은 닮고, 아, 저건 내가 닮지 말아야지 하는 것은 닮지 않고, 참 잘한 일이죠. 아이를 낳았는데 예쁜 모습은 닮고, 어? 야, 이거는 안 닮았으면 좋겠다 하는 건 안 닮고, 그럼 얼마나 참 좋겠어요, 부모가. 근데 반대로 야, 이건 안 닮았으면 좋겠다 하는 건 닮고, 닮았으면 좋겠다는 건 또 안 닮고, 그런 경우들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부모님으로부터 좋은 모습은 우리가 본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좋은 모습을 자녀에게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반면에 자녀들은 나쁜 모습은, 부모의 나쁜 모습은 닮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저희 아버지는 남자가 가까이 해서는 안 되는 세 가지를 다 하셨어요. 술, 도박, 여자. 귀에 아주 피가 나도록 저희 어머니가 신신당부를 했어요. 이 세 가지는 가까이 하지 마라. 저는 그 말을 어려서부터 자주 들어가지고, 예, 그 멀리 하는 저희 형님은 그걸 가까이 하시더라고 또. 어, 예, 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음, 하지 말라는 것은 하고 하라는 건 안 하고, 이 청개구리 같은 자녀들이 있습니다. 이 요담 왕은 정말 훌륭한 아들이었던 것 같아요. 자기 아버지를 보면서 아, 우리 아버지의 저런 모습은 내가 꼭 닮아야지, 그런 건 닮았어요. 여호와 보시기에 자기 아버지처럼 정직하게 행하였더라. 그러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않았더라. 아버지, 아버지가 했던 그런 죄를 답습하지는 않았습니다. 닮지 말아야 될 나쁜 것은 닮지 않았다는 거죠. 좋은 모습은 배우고 또 좋지 않은 점은 따르지 않는 그런 왕이 이런 요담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백성은 여전히 부패했다. 이사야서에 보면은 그때의 그 백성들이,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아주 부패하고 또 불의하고 포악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왕은 훌륭한데 백성들이 또 부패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역대기에는 나오지 않습니다만은 열왕기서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열왕기 십육 장 삼십사 절에 보니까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그러니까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어요. 산당이 어떤 곳입니까? 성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전이 너무 머니까 우리 동네 언덕배기에 어떤 집을 지어놓고 거기 가서 하나님 섬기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산당이라는 곳이 진짜 성전처럼 하나님 섬기는 곳이 아니라 그 지역에 있던 우상과 하나님이 짬뽕된 혼합된 그런 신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기는 섬기는데 우상을 섬기듯이 하나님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상을 겸하여 섬기는 곳이 바로 산당이란 말이죠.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어요. 백성들이 그걸 너무 좋아하니까 없애지를 못한 겁니다. 이 요담 왕이. 백성들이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산당을 제거하지 않은 것을 아주 사악한 것으로 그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산당을 제거하지 않음으로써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백성들이 아주 사악한 길을 걷도록 산당을 내버려 두었던 것입니다. 아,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였다. 이 절에 보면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 앞에서 판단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우리의 삶이 어떠했는지 평가받을 날이 올 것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히브리서 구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이 요담 왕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했는지, 정직했는지 불의했는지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볼 수 없는 것까지도 보십니다. 마음을 감찰하시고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사람이 볼 수 없는 것까지 보시고 우리를 평가할 것입니다. 마치 요담 왕과 유다의 모든 왕들을, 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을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했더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라고 평가한 것처럼 내 인생에 대해서 언젠가 하나님이 평가할 날이 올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대단히 부자 교회였습니다. 굉장히 부족함이 없는, 모든 성도들이 다 풍족한, 막 여유로운 그런 부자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달랐습니다. 그들은 가난하고 벌거벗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돈이 많고 좋은 집에 좋은 차를 타고 다니고 막 연봉도 뭐 억대 연봉을 받고 그러니까 이야 참 좋겠다, 부럽다, 부자다 이렇게 평가할지 모르지만 하나님 보기에는 다릅니다. 하나님은 그런 걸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는 것이 아니라 마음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그 사람이 무슨 어떤 집에 사느냐, 어떤 차를 타고 다니느냐, 어떤 직장에 다니느냐, 외모가 어떠느냐 이걸 보지 않습니다. 마음 중심을 보십니다. 얼마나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가를 보십니다. 과연 성령이 그와 함께 하시는가를 보십니다. 최종적으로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그 사람의 믿음을 보고 평가할 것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했는지, 여호와 보시기에 사악했는지를 평가할 것이, 평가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악했다고, 부패했다고 얘기합니다. 산당을 제거하지 않은 것이 그 사악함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산당을 제거하느냐 안 하느냐가 선악의 판단 기준입니다. 전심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느냐, 아니면 혼합해서 짬뽕해서 하나님과 세상을, 하나님과 물질을 겸하여 섬기느냐, 그걸 보고 그걸 하나님은 보시고 악하였다 아니면 정직했다고 평가할 것입니다. 사람의 눈을 의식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눈을 의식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보다 하나님이 나를 보시고 어떻게 평가할까를 생각해야 됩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 보시기에 전적으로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정직한 사람인가? 아니면 하나님과 다른 것을 겸하여 섬기는 사악한 사람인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른 길을, 정도를 걸어갈 때 요담이 강하여진 것처럼 우리가 강하여지고 형통해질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